반도체 시장의 주도권을 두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간의 경쟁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SK하이닉스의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이 시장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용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의 대호황을 앞세워 SK하이닉스는 매출 이십이조 이천삼백이십억 원, 영업이익 구조 이천백이십구억 원을 기록하며 분기 기준으로 사상 최초로 매출 이십이조, 영업이익은 구조를 돌파했습니다. 이번 실적은 지난해 동기 대비 매출 삼십오 점 사 퍼센트, 영업이익은 육십팔 점 오 퍼센트가 급등한 수치로 기존 최고 기록조차 크게 뛰어넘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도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중요 역할을 해왔으며 최근에는 SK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쓰리 십이 단 양산 능력에서 앞세우면서 엔비디아 등 주요 글로벌 고객사들로부터 높은 신뢰를 계속해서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현재 에이치비엠 시장 점유율에서도 SK하이닉스가 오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이십사 퍼센트의 삼성전자를 크게 앞서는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의 강력한 행보는 삼성전자에게도 큰 자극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곧 공개될 차세대 에이치비엠포와 에이아이 반도체 영역에서 실추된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서 기술 개발과 설비 투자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SK하이닉스의 실적에 비추어 볼 때 삼성전자의 성장세와 경쟁력에 대한 업계 관심도 계속해서 집중되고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에이아이 추론 시장의 확대와 각국의 주권 에이아이 투자가 본격화될 전망인 만큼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모두 새로운 성장 동력을 모색 중입니다. 현재 SK하이닉스 독주 체제를 삼성전자가 얼마나 빠르게 따라잡을 수 있을지 반도체 시장의 지각 변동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양사 모두 에이아이 시대에 맞는 세계 최고 성능의 반도체를 적시에 공급하며 글로벌 시장 선점을 위한 치열한 투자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가 과연 다시 에이치비엠 시장을 선도할 수 있을지 반도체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